바오로 대성당 가깝습니다. 네, 저기 보이시는 것이 대리석을 청소하고 있습니다. 네, 들어가는 출입문 되겠습니다. 네, 웅장하죠? 저 위에 아, 보십시오. 웅장한 성전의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. 네, 어, 이쪽에 들어가는 출입구 쪽입니다. 저 안에 아, 다 저게 아, 모자이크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. 네, 여기 이렇게 이쪽이 정문이고요. 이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동영상이 마냥 들어가요?
네.
어, 무한정이요?
<laughs> 예, 아직도 많이 들어갑니다.
여기는 잘 안 돼?
네, 이렇게 들어가면 정문에 저게 어, 프레스코화가 아니고 어, 다 하나하나 만든 모자이크입니다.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. 네. 네. 바오로 사도, 칼을 들고 계신 바오로 사도의 모습입니다. 한장으로 올라가서 보시면 맨 위에 예수님이 계시고 바오로와 베드로, 천국의 문을 들고 있는 지상교회와 지하교회의 열쇠, 그리고 바오로 사도의 칼, 그리고 그 밑에 구약의 예언자들이 이렇게 모자이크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른쪽으로 보시면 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십일 박 십이 일의 아, 성지순례 여정을 끝마칩니다. 모두들 수고하셨고요. 항상 주님의 은총 속에서 평화가 함께 깃드시길 기도드립니다. 모두들 감사합니다.